삶이 행복해지는 1분 사유 함께 나누겠습니다. 고마움과 미안함이 쌓이면 애정이 더 깊어지지만 서운함과 불편함이 쌓이면 애정이 점점 사라진다. 내가 쌓기도 하고 내가 허물기도 한다. 감사. 상황과 감정이 아직은 작지만 조금씩 분리되어지니 너무 감사하다. 삶을 바라봄. 삶이란 점과 점들이 모여진 것이니 한 점 한 점이 모두 소중하다. 마음 돌아봄. 마음이 무거워지는것은 에고의 속삭임이 또 시작된 것이다. 성찰. 강물이 유유히 흘러가듯 삶도 묵묵히 흘러가는 것을 조용히 바라보자. 오늘 사유 마치겠습니다.